안녕하세요, 제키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사온 냉동 아롱사태로 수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코스트코 냉동 소고기가 상태, 맛, 가성비가 모두 좋아서 자주 사먹는 편인데, 특히 이 아롱사태로는 수육을 만들거나 수육을 활용한 어복쟁반, 전골, 탕이나 국을 끓일 때 즐겨 사용합니다. 초이스 등급이고 백 그램당 가격이 천삼백 원밖에 안 해요. 이 속에 아롱사태가 두 덩어리씩 네 덩어리가 들어있고, 두 덩어리면 육 인분가량 되니까 이만 오천 원 정도 들여서 수육 십이 인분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아롱사태는 소의 뒷다리 허벅지 부위의 살이어서 힘줄이 골고루 박혀있는 부위, 한마디로 근육질입니다. 사람도 그렇듯이 그냥 종아리에 살이 많다고 힘을 쓰는 게 아니라 근육이 많아야 힘을 쓰는 거잖아요. 근육은 힘을 안 줄 땐 드러나지 않다가 힘을 주면 단단하게 부풀어 오르잖아요. 아롱사태도 그냥 보면 이렇게 납작해 보이지만 오래 삶으면 동그랗게 부풀어 오릅니다. 스테이크를 좋아해서 미국 요리책을 많이 보는데, 전문가들 말로는 익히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고기 자체의 맛은 안심이나 등심보다 사태살이 더 뛰어나다고 합니다. 특히 아롱사태를 잘 익히면 골고루 박힌 힘줄 부분이 쫀득쫀득해져서 정말 맛있어요. 음식 맛을 결정하는 요소 중에서 질감이 차지하는 부분도 상당히 크니까요. 게다가 기름기가 원래 적은 부위이고 이걸 또 수육 형태로 만들기 때문에 건강에도 아주 좋답니다. 참, 여기서 나오는 육수의 활용도도 아주 높아요. 센 불로 달구어서 이렇게 연기가 살짝 피어오르는 정도가 됐을 때 아롱사태를 올려줍니다. 제가 냉동 아롱사태를 냉장실로 옮긴 지 다섯 시간밖에 안 되어서 표면만 녹아있고 내부는 아직 얼어있어요. 이게 원래 두 덩어리인데 아직 서로 붙어있네요. 적어도 열두 시간 정도 전에 냉장고로 옮겨두시면 훨씬 요리하시기 편할 거예요. 고기 요리를 한다고 하면 무조건 핏물부터 빼는데 고기 상태가 좋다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도축할 때 이미 피는 다 따로 받아내기 때문에 고기에 남은 붉은 즙은 사실 피가 아니라 육즙입니다. 싱싱한 스테이크 속을 덜 익혀서 먹는 이유는 그 육즙 맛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저는 싱싱한 고기를 요리할 땐 절대 물에 담그지 않고 이렇게 표면을 그을려서 마이야르 리액션을 통해 고기 자체의 고소하고 달콤한 맛을 최대한 끌어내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수육을 만들면 고기 맛도 좋아지지만 육수에서도 훨씬 깊은 맛이 납니다. 자, 이렇게 팬 위에서 여러 번 뒤집어 가면서 골고루 표면을 그을려줍니다. 이제 덩어리가 서로 분리됐네요. 옆부분도 이렇게 세워서 구워주세요.
이렇게 구운 고기를 슬로우 쿠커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양파 반 개나 한 개, 통후추 스무 알, 통마늘 스무 개를 넣어줍니다. 마늘 넣는 장면을 깜빡하고 안 찍었네요. 여기에 소주 반 컵도 넣어주시면 좋은데 저는 없어서 생략했습니다. 그리고 슬로우 쿠커를 고온으로 맞춰줍니다. 타이머까지 있으시다면 고온에서 네 시간으로 맞춰주세요. 이제 네 시간 후로 알람을 맞춰두시고 다른 일을 하시면 됩니다. 네 시간이 지났습니다. 칼로 고기를 깊이 찔러보아도 핏물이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아롱사태는 힘줄이 부드러워질 정도로 익히는 게 중요한데 고온에서 네 시간이면 고기와 힘줄이 모두 충분히 부드러워진 상태입니다. 이제 고기를 꺼내서 살짝 식힙니다. 고기를 삶은 물은 버리지 마시고 국물만 걸러서 통에 넣고 냉장고에 넣어 두셨다가 위에 뜬 기름을 제거한 후에 육수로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버섯과 야채, 수육을 넣고 전골이나 어복쟁반을 만들어 드시면 더욱 고급진 요리가 됩니다. 고기가 적당히 식은 후 도마에 놓고 최대한 얇게 단면으로 썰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힘줄이 예쁘게 들어간 고기 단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모양만 예쁠 뿐 아니라 질감도 끝내줍니다. 수육의 단점이라면 들인 정성에 비해 최종 결과물의 부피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양이 작아 보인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얇게 썰어서 부피를 키워야 합니다. 물론 얇으면 먹기에도 좋습니다. 이대로 소금에만 찍어 먹어도 맛있지만 더 맛있게 먹으려면 부추와 양파에 초간장 드레싱을 끼얹어서 수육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어요. 보다시피 부추는 적당한 길이로 썰었고 양파는 얇게 썰었어요. 초간장 드레싱은 간장 세 큰술, 식초 이 큰술, 물 이 큰술, 고춧가루 일 큰술, 레몬청이나 매실청 이 큰술을 넣어서 섞어줍니다. 기호에 따라서 깨나 참기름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이제 초간장 드레싱을 끼얹은 부추와 양파 위에 고기를 예쁘게 놓아서 서빙하시면 됩니다. 하나 먹어볼게요. 고기에다 부추와 양파를 얹어서 쌈처럼 말아서 먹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